자, 선수기마 가보죠. 자, 기포하면 차가 나오죠? 아니에요. 자, 밀면 차가 나오나요? 그쵸? 자, 차가 이렇게 빠지면은 살을 올려가지고요. 둘 거고. 자, 지금은 뭐 장군 못 부르게. 마가 나온다고요? 마가 뭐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잡겠죠? 잡고. 기마 드시는 분들이 마대하는 요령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식으로 마대해버리면요, 한나라 입장에서는 불만이 없어요. 자, 졸달라. 잡고. 자, 차가 죽으니까 이거 안 잡을 수 없잖아요. 자, 사달라. 상이 나왔죠. 자, 어떻게 둘 거냐면요. 보세요. 자, 이렇게 상이 나가면 둘이 죽으니까 조를 밀겠죠. 밀 거잖아요. 아, 그렇게. 자, 병 하나 죽여보죠. 자, 포달라.
자, 차를 넣으면 그냥 포를 잡죠. 장군 불러가지고 찾아가 버리면 되니까. 그렇죠? 포를 먼저 잡는 게 좋은가, 아니면은 이렇게 먼저 잡는 게 좋은가. 자, 면포 이탈시키는 게 더 낫겠죠? 잡고 가죠. 포를 밀었어요. 자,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 다시 이렇게 당기겠다는 얘기예요. 당기겠다는 얘기인데, 잡고 가죠. 좋아요. 자, 차가 <clears throat> 차가 앞으로 가면은 <clears throat> 그러네. 면포 달라고 하겠다.
자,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차가 이 자리에 오겠죠. 아, 그것도 아니고. 아, 야, 말 되네. 말 되네, 말 돼. <laughs> 자, 지금 사로 받으면은 장군의 대차가 죽는 거고, 그쵸? 궁을 내리면은 차가 면포 달라고 했을 때 잡더라도 면포가 죽어버리죠. 자, 지금은요, 어떻게 수비를 해야 되냐 하면, 자, 요렇게 궁을 요렇게 비틀어서 차가 면포를 달라고 하든 살을 달라고 하든 하겠죠. 그쵸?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잡아야죠. 자, 차가 포를 잡으면은 또 잡아요. 그쵸? 자, 또 잡고. 이거는 누가 빠르냐, 누가 빠르냐. 제가 지금 상으로 이 조를 안 잡은 이유가 뭐냐면요. 상으로 조를 잡으면은 차가 잡았을 때 지금 여기가 외통수기 때문에 차가 뒤로 빠지면서 수비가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상으로 조를 안 잡았던 거고, 지금은 외통수죠. 자, 선수기마 가보죠. 자, 만인출하고. 자, 조를 열면은 이렇게 가서 타달라. 장군. 자, 지금은 다시 가야죠. 타달라. 자, 막아 나가서 차달라. 자, 궁 내리고. 자, 사도 넣고.
상대는 어떤 공격을 하겠다는 건가요? 공격을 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차도 뒤로 도망갔네. 차가 도망가 버리면 공격을 어떻게 한다고요? 대처하자 그런 얘기인가? 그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게 두시네요. 밀겠다는 얘기인가요? 그럼 잡고. 자, 상으로 잡으라고 하죠. 안 잡아요. 자, 키퍼하고. 야, 뭘까? 잡고. 자, 차달라. 자, 포가 살을 잡고 잡았을 때 상을 잡는 거는 괜찮아요. 잡고. 자, 밀고. 잡고. 자, 빠져보죠. 대처하자고 하면 대처하고. 말을 잡겠어. 말은 못 주죠. 자, 포 달라. 잡고. 장군! 마가 나올까 사로 받을까 고민하시네요. 자, 차 죽어요. 장군. 자, 이러면은 잡고. 마로 잡죠. 장군! 장군! 자, 사로 막았을 때 차가 사를 잡고 외통수. 자, 선수기마 가보죠.
자, 기마가 나왔다는 거는 이건 수비장기, 수비장기. 키퍼하고. 자, 사도 하나 올려놓고. 그쵸? 밀고. 아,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조를 밀었어요. 좋은 수 같지가 않은데. 마가 이렇게 오면 탁 나가요. 자, 들어오겠죠. 살리고. 자, 이렇게 졸 열어서 장군 부리면은 병이 죽겠지 할 수 있는데, 잡고. 자, 마달라. 자, 마가 죽죠, 마가. 야, 뭐야. 마가 이상한 자리 왔네요. 자, 졸 달라. 기마로 가면서 졸을 지켜버리나? 기마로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러네. 아니에요. 이거 차 달라고 하면 차 어떻게 살린다는 거예요? 상황이 나온다. 잡고. 가보죠. 차로 지키면 어쩔 수 없고요. 뭐 차가 나오진 않겠지 설마. 장군을 부리면은 설마 궁을 내리나요? 아니죠. 사로 받겠죠. 잡고.
자, 여기 이런 데서는 빠꾸하면 안 되죠. 빠꾸하면은 자존심이 상하니까요. 빠꾸는 없는 걸로 가야지. 자, 빠꾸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가서 살을 노린 다음에 마가 상을 잡을 수도 있고 포가 상을 잡을 수도 있죠. 지금 이 자리에 갈 건데, 자, 장군. 왕갈 자리가 한 군데밖에 없는데 잡죠. 결론은 다시 포가 와야 돼요. 결론은 다시 포가 넘어와야겠죠. 왕갈 자리가 여기 한 군데. 마가 죽으니까 포가 다시 와야지. 아, 그 자리로? 야, 말 되네. 말이 좀 되네요. 자, 그러면은 사달라고 하고요. 여기 장군 부르려고 하는 거죠, 지금. 그쵸? 자, 멍군. 자, 이 자리 가면은 포가 넘어갔을 때 말짱 다 도루묵 되니까 지금은 이렇게 갈 순 없고, 야, 여기는 상이 기가 막히네. 뭐야? 마가 나왔어요? 마가 왜 나왔지?
자, 당기면. 자, 당기면은 마가 병을 잡고 잡았을 때 포가 잡으면은 빠진다. 포가 뒤로 넘어가겠죠. 포 달라고 하면. 자, 당겨보죠. 지금 잡을 것 같아요. 잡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만약에 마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때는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는 마 매고 눌러버리죠. 그런 다음에 말을 잡아야지. 자, 이러면은 마찬가지 개념인데 산길요? 어떤 산길요? 자, 마달라. 자, 이러면은 포를 살릴 수가 없죠. 포 달라. 자, 마가병을 잡으면은 포를 잡고 궁 돌아서면은 자, 마도 죽었죠. 자, 마가병을 잡으면은 차가 말을 잡고 마가 말을 잡았을 때 차가 자, 말을 잡겠죠. 자, 지금 잡아야 돼요, 이거는. 안 잡으면은 큰일 나죠. 한나라도 지금 말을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지금 장군의 외통수니까. 자, 이렇게 잡고 포가 죽으니까 포 살리겠죠, 이제는. 자, 살을 넣으면은 차가 이렇게 가서 뭐야? 아, 이걸 그냥 잡아버리는구나. 아, 위협적이다. 포가 위협적이다. 그런 얘기네요. 포가 위협적이죠. 일단 장군. 네, 장군. 자, 살을 넣으면은 반대로 차가 빠질게요. 이렇게. 자, 마진출. 차가 이 자리에 오면요. 자, <clears throat> 졸달라. 이 차가 좀 위험하죠. 장군.